음? 야! 음? 안녕, 난 호기야. <laughs> 호기. 핑크퐁. 아, 아. 핑크퐁의 퐁퐁. 응, 응. 퐁퐁 클럽. <laughs>
방송 십 초 전. 퐁디 집중 집중 준비해주세요.
아, 네. 응, 응. 아, 첫 방송이라 떨리네요. <laughs>
방송 들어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큐!
핑크퐁의 보이는 라디오 퐁퐁 클럽. 따스한 봄 햇살에 꽃들이 활짝 피고 초록빛 가득한 여름이 다가오는 유월, 핑크퐁 라디오와 함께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퐁퐁클럽의 디제이 퐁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첫 방송을 축하한다고 보고 싶퐁 코너 앞으로 영상 팬레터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다고 하네요. 먼저 영상 편지 띄워드릴게요. 어디서 왔는지 한번 볼까요?
둘, 셋.
Baby shark 뚜 baby shark 뚜 baby shark 뚜 baby shark mommy shark 뚜 mommy shark 뚜 shark 뚜 mommy shark.
<laughs> 신난다! <laughs> 지우, 정말 노래를 잘하는구나.
핑크퐁한테 하고 싶은 말.
핑크퐁 너무 사랑해.
핑크퐁도 지우 사랑해. 어? 전화 연결이 되었다고 해요. 한번 받아볼까요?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핑크퐁.
우와! 핑크퐁인지 어떻게 알았어? 안녕!
안녕.
<laughs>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이디야.
지우구나. 우와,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
<laughs> 지우 뭐하고 있었어?
그림 그리고 있었어요.
그림 그리고 있었구나. 우와, 그림 잘 그려요?
네.
보고 싶다. <laughs> 지우는 뭐가 제일 재밌어요?
음, 노는 게.
노는 게 제일 재밌어. 지우 핑크퐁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핑크퐁 완전 예뻐요.
음, 고마워, 지우야. <laughs> 핑크퐁 앞으로도 좋아해 줄 거지?
네.
<laughs> 고마워, 지우야.
핑크퐁 안녕.
안녕, 지우야. 바이바이.
빠이빠이.
안녕. <laughs> 이어서 마지막 영상 편지는 어디서 왔는지 한번 볼까요?
핑크퐁, 나는 다섯 살 김주아라고 해.
주아, 안녕.
요즘에 우리 멍멍이가 아프거든?
아이고, 그랬구나.
어, 핑크퐁이랑 기도해주면 좋겠다.
아프지 마세요. 핑크퐁이 응원할게요. 영상 편지 보내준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핑크퐁도 친구들 보고 싶퐁. <laughs> 전화 연결이 되었다고 해요. 한번 받아볼까요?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핑크퐁 있어?
우와, 안녕. 난 핑크퐁이야.
<laughs>
<laughs> 기분이 어때?
웃고 있어. 귀여워.
좋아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야?
김주아야.
주아구나. 우와, 주아야, 오늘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주아야, 밥 안 먹고 그러면 안 돼. 밥 잘 챙겨 먹어야 돼.
응,
<laughs> 주아야, 핑크퐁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감사해.
고마워, 주아야. 나도 주아 사랑해.
나중에,
주아도 잘 지내.
응, 여러분 안녕.
주아도 안녕. 에너지 넘치는 친구 덕분에 디제이 퐁도 즐거웠어요. <laughs> 핑크퐁의 보이는 라디오 퐁퐁 클럽! 여기서 일 부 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글로벌 대세 캐릭터 핑크퐁 소속사 스마트스터디, 글로벌 대세 캐릭터 핑크퐁 애니메이션 원더스타, 여행 갈 땐 챙겨가야지 핑크퐁 캐리어가 함께합니다. 광고 듣고 오시죠. 안녕! 나는 핑크퐁이야. 별을 타고 이곳 원더마을로 왔어. 그리고 여기서 만난 내 첫 번째 친구.
안녕, 난 호기야.
<laughs>
별의 마법을 쓰는 핑크퐁과 척척박사 호기가 힘을 합쳐 팀을 만들었어.
우와! 팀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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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스타! 야야호!
우와, 우와, 우와,
우리는 친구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일을 하고 있어.
풀리지 않는 고민이 있거나 골치 아픈 문제가 있을 땐
언제든 망설이지 말고 우리 원더스타를 찾아줘.
원더스타가 어떤 문제도 해결해주지.
작은 문제도. 핑크퐁 원더스타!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laughs> 이번엔 핑크퐁이 생일 축하 편지를 대신 전해주는 코너 Pongratulation 시간입니다. 먼저 도훈 친구 어머님이 보내주신 편지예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 천사 도훈아, 엄마 아빠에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 도훈이 덕분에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지금까지처럼 건강하게 밝게 무럭무럭 자라렴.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해. 오, 도훈이 정말 좋겠다. <laughs> 이번엔 봄이 소미 친구에게 도착한 편지예요. 봄이 소미 안녕. 막내 이모야. 엄지공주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작았던 우리 봄이 소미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정말 고마워. 앞으로도 튼튼하게 밝은 어린이로 잘 자라나기를. 이모가 많이 사랑해. 친구들 정말 좋겠다. 핑크퐁도 우리 친구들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 코너는 믿고 보는 핑크퐁의 추천 영상 시간입니다. 와! <laughs> 어느 날 뚱뚱이, 날씬이, 왕눈이 물고기들이 놀고 있는데 심술쟁이 대왕 문어가 나타났다고 해요. 과연 우리 친구 올리가 심술쟁이 대왕 문어를 쫓아내고 물고기 친구들을 구할 수 있을까요? 여섯 마리의 물고기! 핑크퐁 채널에서 만나보세요. 뿅뿅뿅뿅! 재밌는 소리들과 도트로 꾸며진 귀여운 아기 상어 영상 팔 비트 베이비샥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오직 핑크퐁 영어 채널에서만 먼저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모두 기대해주세요. 핑크퐁의 보이는 라디오 퐁퐁 클럽! 오늘 디제이퐁 첫 방송 어떠셨나요? 퐁퐁클럽에 사연을 보내고 싶은 분, 축하 편지를 보내고 싶은 분, 퐁디에게 영상 편지를 보내고 싶은 분, 여기 여기 붙어라. <laughs> 아래를 참고하셔서 퐁퐁클럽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 다음에도 같이 놀아요. 안녕! 핑크퐁의 퐁퐁 클럽! Let's go 퐁 this party! 예! 우! 핑크퐁 앱에서 놀자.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